성병검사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한 구십 퍼센트는 굉장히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피디님, 성병검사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성병 검사는 뭔가 성병에 걸렸을 때만 받는 검사 아니에요?
음. 제가 그럴 줄 알았어요. 보면은 피디님처럼 성병 검사를 왜 받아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사실은 한 팔, 구십 퍼센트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성병 검사를 왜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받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성병 검사라고 하면은 이제 막연하게들 생각하시거든요. 연애하기 전이나 헤어지고 나서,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 그럴 때는 성병 검사를 꼭 받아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연애 전에 왜 꼭 맞아야 돼요?
연애를 하기 전에 어떤 상태인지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성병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고 이제 연애를 하고 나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 이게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성관계를 한단 말이에요. 성관계를 하고 나서 내가 검사를 해봤더니 성병에 걸렸고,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산부인과 갔는데 성병 걸렸대. 둘 다 걸린 상황에서 너도 걸리고 나도 걸렸는데, 예를 들어 내가 뭐 외도를 한 적이 없거나 그리고 어디 뭐 이상한데 그런데 간 적이 또 없다면은 성관계 한 사람은 여자친구밖에 없잖아요. 일단 성병에 걸렸는데 어 그럼 왜 걸렸지? 그러면은 여자친구를 먼저 떠올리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자친구도 그 의심을 똑같이 한다는 거죠. <laughs> 상대적으로 여성분이 이제 남성분이 뭔가 바람을 폈거나 뭔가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럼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본인도 성병에 걸렸으니까 본인이 걸릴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서로 되게 곤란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어 나는 원래 성병이 없었다, 혹은 나는 원래 이런저런 성병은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야 서로 간에 이제 분란을 없앨 수 있는 거죠. 그 실제로 얼마 전에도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같이 오신 거예요.
아, 이 병원에요?
네, 남자친구랑 여자친구 같이 오시면은 뭔가를 굉장히 알고 싶어서 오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병이 일단 걸린 거는 대충 느낌이 와, 서로. 근데 이게 왜 걸렸는지, 언제 걸렸는지를 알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면 보통 많이 여쭤보시는 게 이게 왜 걸려요랑 언제 걸렸냐. 저는 그분들을 처음 봤으니까 명확하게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성병 검사에서는 이제 양성이냐 음성이냐가 나오는 거지, 이게 언제 걸렸냐는 정확히 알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미리미리 내가 성병균이나 바이러스가 있는지를 미리 연애하기 전에 알고 계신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성병균에 감염이 됐어도 무증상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당연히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검사를 간단히만 해보시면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이에서도 헤어짐에 불씨가 되고 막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사실 생각해보시면 이 여자친구 남자친구는 어쨌든 헤어지면 되기는 하는데, 이제 만약에 결혼을 한 사이야, 남편 아내 사이에서는 굉장히 난감할 수 있다는 거죠. 결혼하기 전이라든가 결혼 초기라든가 어 이럴 때도 굉장히 성병 검사를 미리 좀 해놓으시는 게 좋다.
예, 원래 성병 검사라고 하니까 내 건강을 위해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연인 관계의 화목한 평화를 위해서 받아야겠네요.
음. 음. 그렇죠. 꼭 건강 문제 아니더라도 좀 쓸데없는 오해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도 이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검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를 이상하게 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비뇨기과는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다 그런 분들만 오시기 때문에 눈치 보지 마시고 편하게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되게 눈치를 보고 성병이라고 하면 어 내가 무슨 큰일 난 거 아닌가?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정말 잘못한 것도 아니고 특별한 문제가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 또 너무 오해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병은 간단해요. 근데 성매개로 이제 감염이 되는 균이나 바이러스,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병이 걸리는 거예요. 결국 성관계를 통해서 주로 감염이 되는 거를 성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환자분들이 뭐 인터넷이나 지인이나 이렇게 듣고 굉장히 많이 오세요. 손으로 만졌다, 수건을 만졌다, 뭐 헬스장, 뭐 사우나복, 뭐 이런 것들 통해서 걸렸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분명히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성병은 성관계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 거라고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혹시나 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걸 통해서 감염되는 건 아니고 아주 아주 예외는 있겠죠. 정말 정말 예외는 있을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성병에 걸렸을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성관계 때문에 걸렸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제가 성관계라고 해도 계속 물어보시거든요. 아, 내가 수건을 통해서 아마 감염이 된 것 같다. 그리고 목욕탕에서, 헬스장에서 이런 데서 옷 같은 거에서 이제 감염이 된 것 같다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 이제 바램인 것 같아요. 혹시나 하는 바램. 구십 퍼센트는 그런 경우가 없거든요. 인터넷이나 지인 말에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 정확히 검사를 통해서, 그리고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정확한 성생활을 하시는 게 성병을 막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무조건 성관계로만 전염이 되고 좀 균 자체도 좀 별로 안 좋다, 이런 것들이 이제 빼박 성병이라고 그러고, 성병이 약간 애매한 거, 그런 균들이나 바이러스도 있거든요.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빼박 성병에 대해는 몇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지. 첫 번째는 임질이라는 거, 많이들 아세요. 임질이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클라미디아, 그리고 세 번째는 헤르페스, 네 번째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에이치피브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는 성관계를 통해서만 전염될 수 있다고 거의 생각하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검사 결과에서 만약에 네 가지가 하나라도 양성이 나왔다, 이제 백 퍼센트 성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성병의 감염 경로가 애매한 것들 있죠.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마이코플라즈마, 그리고 유레아플라즈마, 그리고 가드넬라, 요 정도가 이제 애매한 균에 속한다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두 종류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까 말한 그 네 가지, 그 네 가지만 여러분이 검사에서 안 나오시면은 그래도 좀 안심을 하셔도 된다. 성병 검사를 제가 하자고 하면은 몇 분 걸려요? 이거 뭐 삼십 분 걸려요? 한 시간 걸려요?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근데 성병 검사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뭐 소변 검사, 그리고 피 검사, 이게 스왑 검사라고 해서 면봉 검사, 이렇게만 하셔도 검사들이 다 돼요. 그리고 이 중에서도 가장 쉬운 게 남자분들은 그냥 소변 검사죠. 어, 그래서 소변 검사만 해도 아주 기본적인 성병 검사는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소변 검사로만 해도 아까 그 성병 네 가지가 나오기도 하나요?
다 안 나오죠. 거기서는 아까 말한 임질이나 클라미디아, 그리고 헤르페스까지는 이제 소변 검사에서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그 소변 검사에서 임질이나 클라미디아가 나오면 빼박 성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임질이나 클라미디아 같은 경우는 소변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고, 헤르페스는 이제 혈액 검사라고 해서 그게 가장 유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네 가지 중에 하나를 걸렸다 그랬잖아요. 근데 각각의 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치료가 다 다르긴 해요. 그렇지만 약물 치료를 하시면 돼요. 보통 약물 치료가 한 일 주 정도, 일주일 먹으면 웬만한 성병들은 다 치료가 돼요. 설령 내가 성병에 걸렸다고 하더라도 거의 다 완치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 걸렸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치료하시면 돼요. 이 성병균들이 완전히 괜찮아졌는지를 확인을 하려면은 보통은 한 삼 주 정도, 삼 주 정도 뒤에 다시 재검사를 하면은 균들이 완치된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죠. 성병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은 그러면 약물 치료까지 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여기서 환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게, 그럼 약물 치료를 하는 동안 성관계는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이렇게 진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당연히 이제 성관계는 한 삼 주 정도는 조금 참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콘돔 껴도 안 되는 거예요?
콘돔을 껴도 사실 완벽하진 않거든요. 성병이 있을 때는 한 이 주나 삼 주만 좀 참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죠. 어디요 피디님이? 성병검사 좀 받아보셔야겠죠.
아, 빨리 오줌 한번 싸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소변만 보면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한번 가까운 병원 가셔서 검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